怎样才能更好的得到药师佛的这个护 佑、帮助、指 引？
어떻게 하면 약사부처님의 가호 도움 가르침을 더 잘 받을 수 있을까요?
首 先做到要相信，才能 做到接下来的供奉、信奉。
첫째, 믿음이 있어야만 공양하며 믿고 따를 수 있습니다.
只要供奉佛像、供奉佛的经典，在 你居 住的周围大概 1000平方公里，那这都是吉祥的。
둘째, 불상과 경전을 공양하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곳에 주변 1000km 이내가 모두 상서로워집니다.
第三呢，供养变得更具体了。
셋째, 일상적인 공양입니다.
我 拿钱来建道场、塑佛 像、印佛经，关键 心中要有一个 供养的心。
도량 및 불상 조성보시, 경전보시 등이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공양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第四，诵念药师佛心咒，念念不忘与 佛感应，能够 消业消灾。
넷째, 약사불심주 염송입니다. 늘 염송하며 부처님과 감응하면 업장과 재난이 소멸합니다.
第五项，去 传播药 师佛的伟大的功德和利益，然后 慢慢就 开始走向一种什么呢？
다섯째, 약사부처님의 위대한 공덕과 이로움을 널리 전하십시오. 그러면 점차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叫厄运转好运，疾 病转健康，短 命变长寿，丑 陋变漂亮。
액운을 길운으로 바뀌고 질병을 이기고 건강해지며 짧은 수명이 크게 늘어나고 못생긴 사람은 예뻐집니다.
받았습니다.